안녕하세요. 저는 원룸에서 자취하고 있는 여대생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 원룸방에 이사 온 지 일 년이 좀 안 됐어요. 근데 한 오 개월 전부터 아랫집, 옆집, 이웃집 분들이 시끄럽다고 난리세요. 밑층에서 쿵쾅 댄다고 샤워기를 하루 종일 틀어두냐. 물 흐르는 소리 때문에 시끄럽다 살살 좀 걸어라. 구두 신고 방 안에서 걷냐 등등이고 옆집에서는 음악 소리와 웅성웅성거리는 목소리가 크다고 머리 찍거나 쿵 하고 앉는 소리가 난다고 하네요. 근데 황당한 게 저는 집안에서 스펀지가 부착된 폭신폭신한 슬리퍼를 신고 다닙니다. 그리고 애초에 쿵쿵거리면서 걷는 타입이 아니에요. 제가 못 느끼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쿵쿵거리며 걷지 않아요. 체중도 많지 않고요. 또 전물세가 걱정돼서 샤워 길게 하지 않아요. 오 분 아니면 끝납니다. 그리고 음악은 듣지도 않아요. 최신곡들이 시끄럽게 들린다는데 전 어릴 적부터 귀가 안 좋고 시끄러운 거 딱 질색이라 음악을 따로 들어놓고 듣거나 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가장 어이가 없는 거 그분들이 시끄럽다고 하는 시간대가 제가 없는 시간이에요. 주로 열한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시끄럽고 주말에 조용하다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평일에 남자친구 데려오는 것 좀 자제해달라 하시더라고요. 지금 남자친구 군대가 있는데 무슨 소리일까요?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면 제가 쭉 학교에 있는 시간입니다. 한 번도 이 패턴을 어긴 적이 없어요. 이사 오기 전부터 이사 온 후까지 쭉 그 시간에는 학교에 있었어요. 그리고 주말에 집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요. 정말 황당하더라고요. 집에 거의 없는 평일이 시끄럽다고 하고 집에 내내 있는 주말에 더 조용하다니요. 하다 하다 며칠 전에 낮에 학교 수업 중에도 이웃집 분들이 전화가 옵니다. 집주인한테 연락처 물어봐서요. 아무리 찾아가도 문을 안 열어준다며 연락처 물어봤다 하더라고요. 당연히 집에 사람이 없으니 안 열어주죠. 그런데도 사람이 있다고 쿵쿵거린다고 올라가서 벨 누르면 조용해진다네요. 듣다 보면 어이가 없네요. 제가 학교라고 아무리 설명하고 학교인 사진을 보내드려도 그럼 남자친구가 집에 있는 거 아니냐며 뭐라들 하십니다. 오늘도 학교 시험을 쳐서 좀 일찍 마쳤고 금요일이라 전공도 휴강해주길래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놀다가 좀 전에 집에 들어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옆집 여자를 만났어요. 뻘쭘하게 인사드리는데 또 화내시더라고요. 집에 사람 좀 그만 들이라고요.
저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막 화냈습니다. 오 개월 동안 사람 없는 집에대로 왜 그러냐면서 저한테 악감정 있으시냐고 막 다그쳤어요. 그러니 자기가 더 힘들다고 이웃이라고 이해한 게 벌써 오 개월이나 지났다면서 더 화내세요. 진짜 미치겠습니다. 글 쓰다 너무 화나서 방금 전에 집주인한테 전화했어요. 빈집에 대고 몇 개월째 왜 이러냐고. 그리고 집주인도 저 없을 때 집에 들어오는 건지 집이 가끔 나갈 때랑 다르다라는 느낌을 느낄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크게 뭐가 변했다고 할 증거가 없어서 빈집에 무단 침입하냐고 따지려다 참았어요. 정말 돌겠습니다. 아직 만기까지 두 달 남았는데 이런 식으로 저를 자꾸 몰아가시니 힘듭니다. 이웃 간의 불안은 걱정되지만 집 내부에 대한 걱정은 없었기에 우리 집 상태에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. 근데 문득 제 원룸방에 저 아닌 다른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가끔씩 집에 뭔가 바뀌는 느낌도 들었었거든요. 혹시나 싶은 생각에 제 원룸에 혼자 있기 너무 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에게 이때까지 있었던 일과 사정을 말하니 친구가 제 집에 오겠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친구와 집에서 상의할 생각으로 알겠다고 했죠. 얼마 후 친구가 집에 도착했는데 친구가 엄청 큰 소리로 놀러가자 광안리에서 밤새 술 마시자. 우리 오빠가 호텔도 잡아놨다라고 하더라고요. 당황했지만 눈치를 엄청 주길래 저도 같이 어. 그러자 하면서 대충 짐을 챙겨서 나갔죠. 그러고 나서 친구 차를 타고 근처 카페에 가서 친구한테 왜 나왔냐고 물었죠. 친구가 네 얘기 듣고 바로 느낌 오더라. 네 없는 동안 누가 니네 집 들어가는 건 백 퍼센트고 그 범인은 무조건 너희 집 근처에 산다라고 하대요. 무슨 탐정놀이 하나 싶어서 어이가 없었는데 이웃집 사람들이 제게 했던 얘기들 하니까 한 시간이 지나더라고요. 친구가 이제 집으로 가자고 하더군요. 들고 온 차는 카페 주차장에 두고 걸어서 가자고 했어요. 근처에 있는 사람이면 차 소리 듣고 도망갈 수 있다 하는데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더라고요. 집에 가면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자꾸 팔에 닭살이 돋고 소름이 끼쳤어요. 친구는 호들갑 떨지 말고 조용히 들어가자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집 문을 열었습니다. 손이 떨려서 도어락을 두 번 틀렸어요. 그리고 집에 들어갔는데 샴푸 냄새가 나더라고요. 저는 친구가 나오라 해서 바로 나온다고 씻지도 않았거든요. 이때부터 정말 한 걸음도 내디딜 수가 없어서 덜덜 떨기만 했어요. 집 어디에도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보일러실에서 둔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.
보일러실은 부엌에 있고 좀 큰 창문만 있고 굉장히 좁아요. 제 캐리어들과 계절이 지난 이불들을 넣어두었는데 친구가 저를 일으켜 세우더니 보일러실 문을 열었어요. 아무도 없더라고요. 근데 안에는 샴푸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. 방금 누가 머리를 감은 것 마냥 났어요. 점점 머리가 복잡해져 있는데 다시 둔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때부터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멈추질 않더라고요. 친구가 제 손을 잡고 창밖을 보는데 보일러실 창문 밖에 여자가 매달려 있어요. 그때부터 소리란 소리는 다 지르고 당황하니까 경찰은 생각 안 나고 집주인이 생각나더라고요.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까이 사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집주인한테 전화 걸었습니다. 마침 집이라고 제 연락받고 안 그래도 밑에 층에서 여자가 소리 지르는 거 들렸다며 내려오시더라고요. 아주머니가 내려오시고 보자마자 소리 지르고 그 여자는 벽에 매달린 채로 뛰어내리지도 못하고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근데 주인 아주머니가 오시니 이 여자가 제 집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. 저랑 친구는 못 들어오게 하려고 샴푸 냄새 은건한 머리카락 쥐어 뜯는데 머리가 홀랑 벗겨지더라고요. 가발이었어요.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고 주인 아주머니 아들이었어요. 가끔 밥 얻으러 가면 봤었거든요. 단번에 알아봤어요. 주인 아주머니가 비명을 지르면서 집 안으로 다시 그 남자를 끌어넣더라고요. 그리고 툭툭하고 바닥에 떨어지는 둔탁한 소리가 두 번 났습니다. 나중에 확인하니 제 구두였어요. 옷도 제 옷이더라고요. 그 새끼 어디서 못 같은 가발 가져와서 제 옷 입고 제 구두 신으면서 제 샴푸로 가발 빨면서 제 자취방에서 놀았더라고요. 제 방에서 잘 놀다가 저 올 때 되면 보일러실 창문 타고 자기네 집, 즉 윗집 보일러실로 돌아가는 방식이었던 겁니다. 왜 이런 짓 했냐고 물으니 그냥 저를 좋아했다고 해요. 그 뒤로 한마디도 안 하고 집주인 아주머니는 자꾸 잘못했다 비시고 친구가 경찰에 신고하려고 하니 하지 말아달라며 친구랑 제 전화기 뺏어가고 원하는 돈 다 주겠다고 얼마 필요하냐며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저는 정신도 없고 그 오 개월간의 시간 동안 눈치 못 챘던 제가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. 집 시끄러워지니 이웃집에서 사람들이 다 구경 오더라고요. 그 현장 보고 미쳤네 뭐네 하는데 전 아무 말도 못했어요. 친구가 다 따지고 경찰 불러달라고 소리치고 주인 아주머니가 합의하자고 난리고 그놈 가만히 있고 이웃집들은 더러워서 이 집 못 살겠다면서 난리고 그야말로 정말 개판이었습니다.
머리가 멍해지고 식은땀이 나고 힘들었어요. 제가 일 년 가까이 살은 방인데 벗어나고 싶고 그 놈이랑 한 방에 있는 것도 싫어서 그냥 나갔어요. 친구한테 너희 집에서 신세 좀 지자고 하고요. 그 뒤로 어제 하루 매일 가던 학교도 안 나고 친구 집에서 누워있다가 잠만 잤어요. 주인 아주머니한테서 부재중 연락이 수십 통 와 있더라고요. 미안하다부터 시작해서 돈 줄 테니 제발 용서해달라. 자기도 몰랐다고 알았으면 때려 죽여서라고 바로 잡았을 거라는 내용인데 그냥 보기도 싫고 아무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서 핸드폰을 껐습니다. 친구는 증거물을 위해 가발이랑 제 구두 챙겨왔더라고요. 그리고 방송사에 신고하자며 난리도 아닙니다. 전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은데 어떤 판단이 현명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방송사에 신고해야 하나요? 아니면 경찰에 신고 후 합의를 해줘야 하나요? 여러분들 현명한 방법 좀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